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육일입니다. 열심히 하는 위너스티비입니다. 자, 성적이 너무너무 좋네요. 뭐 추천주 성적이 정말 죽여줍니다. 팩트입니다. 이게 바로 팩트. 네, 팩트고요. 자, 오늘 시장 종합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장이 꾸리꾸리했습니다. 미국에서 좋은 뉴스가 많이 나오고 금리 뭐 인하가 된다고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정말 뭐 역시 그러면 그렇다 뭐 이렇게 종합적으로 뭐 이런 시장이 나왔다 이래 보시면 어, 될 것 같네요. 자, 위너스티비에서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단타 추천주도 하고 있고, 그리고 가치 있는 종목을 지금 매일같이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같이 하신다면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자, 내일 추천주 어떤 종목들이 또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그렇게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은요. 어, 내일도, 내일은 무슨 날입니까, 여러분들? 어, 칠월, 아, 팔월 이십칠일이죠. 네, 팔월 이십칠일 내일 화요일이고요. 화요일이고, 어, 여러분들께서, 예, 여러분들께서 내일, 어, 종목들, 그리고 지금 현재, 어, 큰 수급이 없기 때문에 이 테마성에 관해서 잘 따라오시고, 그리고 버텨야 되는 종목들, 지금 단순히 빠져 있지만 반드시 크게 올라갈 종목들은 또 버텨줘야 되고, 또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거 보고 따라 하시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한선 엔지니어링입니다. 자, 한선 엔지니어링. 자, 이거는 어제, 오늘도 추천드렸고 내일 또 추천드립니다. 예, 어제도 추천드렸죠. 금요일 날도 추천드렸어요. 보시면요, 어, 한선 엔지니어링 오늘 칠 점 칠 퍼센트 성공했는데 또 추천드립니다. 얼마까지? 만 오천 원 뚫으러 갑니다. 이거. 예, 뚫는지 안 뚫는지 한번 보십시오. 예, 만 오천 원 뚫으러 갑니다. 한선 엔지니어링. 예, 만 오천 원 이상. 반, 어, 말씀드렸죠. 오늘 뭐 종가는 만 삼천칠백구십 원인데 만 오천 원 이상 보세요. 자, 두 번째는요. 자, 이거는 이슈가 있습니다. 한선은 이슈가 있어요. 대왕고래 관련해 가지고, 예, 대왕고래 관련해서 이슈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유한양행입니다. 유한양행은 아마 제가 칠만 원, 어, 팔만 원대부터 계속 추천드렸어요. 장기로 봐라. 예, 이제는 장기로 봐야 된다. 앞에 들어온 세력들은 에프디에이 때문에 왔기 때문에 두 달, 세 달 응집된 게 에너지가 발산이 됐고요. 이제 이 차 세력은 더 두 달, 세, 두 달, 석 달이 아니라 육 개월 이상, 정말 육 개월 이상 봐라. 자, 최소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이상 봅니다. 뭐 증권가에서 십일만 원이 뭐 십만 오천 원이 고점이다. 개똥 같은 소리죠. 지금 얼마고 십일만 원 넘었어요. 하나도 안 맞다는 거예요. 증권, 증권가에 나오는 리포트 개똥이 하나도 안 맞아. 내가 말하는 게 맞아. 하나 걔네들 말하는 거 그냥 듣지도 보지도 마세요. 괜히 헷갈립니다. 하나도 안 맞아요. 뭐 어디 증권사 증권사 십만 오천 원 목표가 십만 팔천 원, 어? 뭐 십만 이천 원도 있고 구만 구천 원도 있더라. 하나도 안 맞다. value에 대해서 정확하게 몰라서 그런 거예요. value가 뭐냐? 이 회사가 앞으로의 가치를 보고 이야기해야 되는데 증권가의 개똥 같은 전문가도 아닌 어? 씹다끄리한 것들이 무슨 어? 목표가를 갖다가 십만 삼천 원, 사천 원 앞으로 십오만 원 이상 갑니다. 갈 수밖에 없다. 이거는 앞으로 나올 호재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장기로 보시라는 거예요. 유한양행 앞으로 계속 추천합니다. 자, 세 번째는 우리바이오, 오성첨단소재, 현대약품. 자, 이거는 말씀드린 대로 해리스 관련주죠. 예, 해리스 관련주. 오늘 또 해리스 관련주 해가지고 어, 트럼프 지지했던 케네디, 케네디가 삼 번 후보인데 그 삼 번 후보가 트러, 어, 저기 뭐고 트럼프를 지지하고 나온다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막상 보니까 케네디 동생은 어, 해리스를 찍어달라고 호소를 합니다. 형, 자기 형을 무시해라. 그럼 이 케네디가 어떤 가문이냐면 존 F 케네디, 그러니까 미국의 대통령의 그 가문이거든요. 굉장히 미국에서는 굉장히 그 명망 있는 가문이에요. 예, 그 정치권에서는 어, 가히 근접할 수 없는. 그래서 일 등이 트럼프, 이 등이 해리스, 삼 등이 트, 어, 케네디였는데 삼 등이 기권하고 일 등을 지금 밀어주, 어, 트럼프를 밀어주지 않습니까? 근데 동생은 또 여기를 밀어. 근데 하면서 형을 무시해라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형 사랑하지만 권력전도 추악했는도 뭐 케네디 가문에 배반한 지 일제히 비판 목소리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뭐 우리 누가 돼도 상관없고 어쨌든 어 지금 우리 바이오 요 케, 어 해리스 관련주를 어 요런 식으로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너스 티비에서 하는 방식은 여러분들한테 추천주를 알려드리고 또 아침에 우리가 어 단타 추천주를 또 해드립니다. 예, 아침에 라이브 방송 때 오시면요, 어 제가 이런 식으로 단타 추천주를 또 해드려요. 그러니까 아침에 라이브 때도 꼭 오시라는 거지. 모르면 어쩔 수 없지만 아침에 라이브 방송을 들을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아침에 라이브 방송 때 오셔가지고 같이 하시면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혼자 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개 털리고요. 같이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옵니다.
가치 있는 종목을 하시면 나와요. 올라가기 전에 가치 있는 종목을 하시면 실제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옵니다. 안 나올 것 같죠? 나옵니다. 나오기 때문에 믿고 따라오시는 분들은 희망이 보이실 겁니다. 빠르게 연락을 주시고요. 예, 빠르게 연락을 주시고 여러분들이 정말 뭔가가 가치 있는 투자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공일공 오칠오칠 구오사이로 절실하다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초대해 드리니까 여러분들 어, 혼, 이 어려운 시장, 예, 이 어려운 시장 오늘도 코스닥 코스피 다 빠졌죠. 코스닥은 뭐 칠백육십육까지 쫙 빠져버렸어요. 완전 즙 짜듯이 쫙 빠져버렸어요. 여기에 당하지 말자는 거지. 우리가 미국인들, 뭐 외국인들, 저기 어 다른 뭐 영국인들, 뭐 하여튼 외국인들한테 우리가 당하지 말자는 거지. 기관한테도 당하지 말자는 거지. 우리가 당하는 이유는 한 그게 안 돼서 그래요. 규합이 안 돼서 그래요. 그리고 전부 다 진짜 지가 잘났다 생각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다가 다 틀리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경험이 많고 확실하게 추천하는 이 위너스티비를 믿고 따라오시며 수익 볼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공일공 오칠오칠 구오사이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어, 체험방에는 그냥 다 초대를 해드립니다. 예, 다 초대를 해드리니까 반드시 연락을 주시고, 지금 저희 또 유한양행 방이 있습니다. 유한양행. 예, 이 방에는 조건 없이 일단 초대해드리니까 유한양행 보유하신 분들은 이 단체 방에서 같이 하셔야 뭔가가 됩니다. 혼자 하시면 개틀립니다. 예, 공일공 오칠오칠 구오사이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면 유한양행 보유하신 분들은 이 유한양행 방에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성공투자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